미다스의 손. 손안의 저주파 지압 마사지기. 손끝에서 시작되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건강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모든 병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일어납니다. 휴대가 간편. 등산할 때도 출퇴근할 때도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도 휴대폰 충전하듯이 충전도 오래가니 너무 편리하네요. 무엇에 쓰면 좋을지 궁금하네요. 혈액순환 통증 완화는 미다스의 손 하나면 충분합니다. 핸드 마사지기는 외주면에 지압돌기들과 저주파 미세전류가 흐르는 전극이 형성되어 지압돌기 및 저주파 파장을 이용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손과 손가락 케어, 혈액순환 통증 완화에 사용하는 핸드 마사지기입니다. 미다스의 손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억력 향상 마이너스 일상 속 활력 투틴, 치매 예방 효과, 두뇌를 자극하는 습관, 면역력 강화 기대, 일상 컨디션 케어. 사. 두뇌 자극, 손끝 자극으로 기분 전환, 혈액순환 개선, 편안하고 지속적인 자극. 이런 분들께 꼭 추천합니다. 미다스 손 핸드 마사지기는 손바닥, 손가락 피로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주는 저주파 수지침 복합 디바이스입니다. 중장년층 건강관리, 사무직 디지털 노동자, 뷰티 셀프 케어 여성층, 만성질환자에게 특히 유용하며 효도 선물로도 인기 높습니다. 매일 오 분 십 분 반복 사용으로 혈액순환 촉진, 근육 이완, 전신 컨디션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신의 축소만인 손바닥에 몸의 모든 부위와 장기에 대응 포인트가 있고 저주파 파장으로 손가락 끝부분과 손바닥을 미세 자극으로 케어한다. 지압돌기면으로는 주먹을 세게 쥐면서 자극을 해준다. 미다스의 손으로 건강 밸런스를 맞추세요. 미다스의 손은 미세전류 저주파 전극을 활용하여 강약 압력 모드로 열 손가락을 오 초 십 초 손바닥 지압점 외 마사지 케어를 한다.